제가 지난 이월 이십일 날 어, 공식 출마 선언을 하면서 공약에 대해서는 어, 가능한 매주 해서 말씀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오늘 먼저 그 첫 번째 순서로 경제 분야에 대한 공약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거는 회견문과 그리고 지금 보이는 자료, 어, 또 첨부 파일로 해서 지금 각 기자님들에게 에, 나눠드렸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새누리당 포항시장 예비후보 이재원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 공식 출마 기자회견에서 약속드린 대로 저의 핵심 공약 중 경제 분야에 대한 공약 사항을 설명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환동해 물류 거점 도시 기반 확충, 창조과학 중심 신성장 산업 육성, 그리고 문화중심 구도심 재생을 내세우는 바입니다. 또한 그에 따른 오 대 핵심 공약으로 물류 기반 시설 조기 조성, 해양 문화관광 특구 지정 등을 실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점 육 퍼센트 수준인 경북 기업 물동량 수준을 현재보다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이를 위해 물류 항로 개척은 물론 물동량 유치를 위한 홍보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갈 것입니다. 특히 균형 발전 차원에서 남구청을 인구에 비해 소외되었던 오천으로 이전해 새로운 산업단지 개발 계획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 남구청 자리에는 각종 체육단체 사무실을 입주시키고 시민 체육공간으로 리모델링해 현장 중심의 체육행정을 펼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심의 키워드는 문화입니다. 도심 공동화 현상이 심각한 구도심 재생을 위해서는 문화를 중심으로 주변 도심 관광 요소와 연계해 문화 상업 중심지로 발전시키겠습니다. 문화복합단지를 조성함으로써 문화와 상업을 연계해 도심 활성화를 해야겠습니다. 이 같은 지역별 맞춤형 발전 전략을 통해서만이 포항 전체가 골고루 발전하고 특화된 산업 육성으로 기존의 철강 위주의 산업 구조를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북구권의 환동해 물류 거점 기반 확충의 세부사항으로서 현재 북구청을 장량 인구가 가장 많이 집중하고 있는 장량지구로 이전을 하고 물류 기반 시설 조기 조성, 영일만 신항 물동량 유치 티에프 구성을 잡았습니다. 남구권부터 말씀을 드리면 창조과학 중심의 신성장 산업 육성, 따라서 남구청을 현재 위치에서 오천 지역으로 이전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첨단과학 벤처 및 강소기업 육성, 국가산단 블루밸리를 조기에 완공하고, 그러면 도심은 어떻게 되느냐? 구도심권은 문화중심의 구도심 재생, 문화벤처 타운 조성, 포항역 부지의 문화복합단지 조성, 그리고 얼마 전 그 한 포항구항의 중심의 명품 해양문화관광특구 지정을 공약으로 내놓는 바입니다.